여러분, 실리프팅 효과 못 보신 분들 꽤 많으시죠? 코구실 몇 가닥 넣는다고 해서 그게 오래 가거나 강력하거나 그렇지 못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리프팅 하는 방법과 그리고 모노실로만 리프팅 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하는 실리프팅 방법은 이 코구실만 넣지 않습니다. 코구실도 물론 어느 정도 개수 이상 들어가야 되지만 보다 그 디테일한 섬세한 효과도 내야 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팔자주름과 마리오네트를 좀 더 펴주고 눌러줘야 된다. 그 다음에 광대도 넓어지지 않게 눌러줘야 되고 싶고, 또 뭐 비대칭이 있을 때 요렇게 그 디테일하고 섬세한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코구실로만 하기는 굉장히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럴 때 이렇게 모노실을 다양한 길이를 병합 사용해서 디테일한 효과도 주고, 그 다음에 코구실로 짱짱하게 잡아놓은 효과를 좀 더 고정시켜주는, 지지력을 높여주는 그런 목적으로 이 모노실을 병합 사용하고 있는 3D 페이스 리모델링 실리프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모노실로만 리프팅 할 수 있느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하고 있습니다. 시크릿 터치 리프팅이라는 모노실 리프팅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 환자분들도 그렇고 원장님들도 그렇고 이 모노실은 그냥 피부 쫀쫀하게만 만들어주는 거지 리프팅 효과는 없는 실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거 틀렸습니다. 이 모노실도 잘하면 리프팅 효과가 반드시 나옵니다. 저같이 이 녹는실이 처음 출시됐을 때부터 쭉 해오면서 임상 경험이 많은 사람은 이 모노실을 즐겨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희 병원은 이 시크릿 터치 모노실 리프팅 매니아가 많을 정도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모노실을 이렇게 저렇게 잘 넣으면 디테일한 효과뿐만 아니라 피부가 쫀쫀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리프팅 되는 효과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코구실 리프팅과 달리 뭔가 붓기 최소화하고 일상생활에 빨리 복귀하고 싶고 보다 자연스러운 리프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저한테 모노실 리프팅 하러 오시면 됩니다.